안녕하십니까, 충칭 인사드립니다. 오늘의 충칭 날씨는 뭐 안 봐도 뻔해요. 우중충하고 흐리고. 체크아웃은 열두 시고 지금 아홉 시 사십삼 분 정도 됐는데 오늘은 그냥 호텔에서 쉬려고요. 그 다음에 체크아웃하고 점심 먹고 오후에 시내 관광 좀 하고 그 다음에 청두로 가려고 합니다. 쫄깃쫄깃하고 맛있네. 이제 관광하러 나갑니다. 충칭은 두 개의 큰 강 사이에 있는 좁은 반도 위에 있는 도시예요. 근데 그 반도가 그냥, 그냥 땅이 아니고 뭐 엄청나게 고저차가 심한 지형입니다. 언덕이 엄청난 땅이에요. 그래서 되게 독특하고 재미있는 풍경이 많다고 해요. 예를 들어서 나는 분명히 지상으로 걸어 들어갔는데 알고 보니 거기가 막 지상 구 층이고 지하로 들어가는데 나오니까 지상층이고 이런 식으로 충칭이 어떤 풍경을 보여줄지 지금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어우, 햇빛이 꽤 있네 생각보다. 일단 리츠바역이라는 전철역에 가겠습니다. 웬 전철역 싶은데 굉장히 특이한 곳이에요. 보면 알아 왜 특이한지. 오늘 몇 도까지 걷나 한번 봅시다.
Doors will open on the right. 大溪沟站到了。
방, 지금 옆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듣고 있는데 이 동네 여름에는 막 삼십팔 도 이런데요. 무서워서 밖에 못 나간대.
前请不要触摸车门，以防夹伤。
사람.
有车。
보기엔 평범한 역 같아 보이죠? 하지만 아닙니다. 왜냐면 여기는 건물 아니거든요. 이게 역에서 보는 경치야. 무려 여섯 개 층을 걸어 내려왔어요 지금.
음? 철도는 도로랑은 다르게 이렇게 고속차가 그렇게 크게 있을 수가 없거든요. 되도록이면 수평이 돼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어디서는 지상인데 어디서는 이렇게 막 지상 육 층 높이가 되는 거예요 지금. 그나저나 사람 진짜 많다. 와, 휴일도 아니고 연휴도 아니고 오늘 그냥 평범한 목요일인데 평소에 이럴진데 연휴에는 진짜 얼마나 붐빌지. 와, 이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역세권 수준이 아니라 그냥 역 그 자체에 살고 있는 거야 그냥. 아, 배고픈데. 빙펀.
好，可以。嗯，这两个是素的，没有肉。这三个是我们的招牌面，豌杂干拌、坨坨牛肉、卤香肥肠面。这三个面我每天要卖上百碗。这个就是所有的面都是用它打的底，你吃所有的面吃的都是它，这是上面加什么浇头？
근데 단맛이 약간 꿀이나 엿 같은 단맛? 물엿, 물엿. 고추기름에 비벼 먹는 국수 같아 보여요. 국물이 아니라 국기름이야, 국기름. 매울 것 같은데. 다행히 엄청 안, 안 매운 걸로 시켜가지고 먹을만하네. 맛은 괜찮아요. 딱 탄력 있는 면발에 향긋한 고추기름 맛. 아, 이제 다음 목적지로 가봅니다. 이거 봐, 이거 봐. 분명히 칠 층까지 올라왔는데 막상 뒤쪽을 보면은 지상도로야.
为需要关爱的人让座。请在一至十二号门处排。
여기는 어딜까요?
여기는 쿠이싱러우라는 건물인데 제가 영상을 쫙 보여드렸지만 지하도 출구에서 나와서 그냥 지상으로 걸어왔죠. 계단 몇 개 올라와서. 그랬더니 이렇게 광장이 나왔습니다. 세상에, 나 지금 여기 몇 층인지도 모르겠어요. 어우, 높은데 무서워가지고 손이 떨리네. 참 재밌어요. 난 분명히 지상으로 걸어왔는데 알고 보니까 이십 층 넘는 건물의 꼭대기였어. 정말 충칭이라는 곳의 특징을 정말 잘 보여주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한번 저 건너편으로 가볼까요? 저기도 무슨 전망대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. 우와, 여기 이쪽으로 또, 또 경사가 장난이 아니네. 그러니까 요 강변 쪽이 지상 일 층인 거고 여기는 지상 이십 층쯤 되는 건데 또 저쪽 땅은 지상 이십 층쯤 되는 높이가 지상 일 층인 거야. 저는 지금 충칭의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로 가는 길입니다. 그래도 중국 화장실 인심은 괜찮아요. 여기저기 공중 화장실이 있어서. 이 주변은 그냥 한적한 주택가? 우리나라 관련 유적지답게 한국어로도 나옵니다. 이건 뭐야? 입장료는 무료입니다. 그래도 임시정부가 다 거쳐갔던 건물들이 아직도 남아있는 게 신기하네요.
건물 자체도 예쁘네. 오. 옛날 방은 이렇게 생겼구나 하는 걸 볼 수 있네요. 오. 네, 의미가 있는 곳이니까 와봤습니다. 계속 느끼는 건데 이 동네 가로수들이 되게 커요. 여기는 바이샹지에라는 곳인데, 바이샹은 백상이에요, 백상. 하얀 코끼리 저 앞에 서 있는. 약간 우리나라 구한말 일제강점기 느낌의 건물들도 채워놓은 그런 거리인 것 같아요. 음, 그냥 컨셉 거리네요. 컨셉 거리. 이런 이런 컨셉으로 거리를 만들었습니다 하는 그런. 아직 완공은 아닌 것 같아요. 여기저기 공사 중이에요 지금. 어, 여기가 메인 스트리트 같은데 지금 길 양옆으로 식당들이 많이 있고 야외 자리들도 많이 있는데 이거 저녁에 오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약간 야시장 느낌 나고 그러면서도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깔끔하고.
陈昌明老麻花、辣子鸡、牛肉干。欢迎光临重庆特产超市，本店主营重庆火锅底料。
역사와 전통 있는 거리는 아니지만 이런 테마거리 좋아한다면 한번 와볼 만한 것 같아요. 임시정부가 여기 있었을 시절에 거리가 이랬을 것 같습니다. 지하철 십팔 호선 건설 중이랍니다. 십팔 호선. 지금 이 길 따라 쭉 가는 중인데, 오, 이게 옛날 충칭 성벽 같아요.
사실 충칭에 성이 있는 줄도 몰랐는데 성이 있는 줄도 몰랐는데 이렇게 딱 보니까 뭔가 신선하네. 여기가 어젯밤에 갔던 조천문, 여기가 홍야동, 여기가 지하철역 이름으로 남아있는 임강문, 그리고 여기가 태평문. 내가 상해 살 때마다 이렇게 생긴 차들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<laughs> 완전 유물. 테마거리는 끝났는데 백상가는 계속 이어집니다. 쭉쭉쭉쭉.